우선 첫 번째로는 스노우벨, 고광나무 스노우벨입니다. 어우, 엄청 좋죠. 요게 작은 포트가 아닙니다. 큰 20리터 화분이고요. 지금 이렇게 분을 이쁘게 떠났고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죠. 나무가 얼마나 큰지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비교하려고 포트묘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여기. 네, 요게 바로 P13 포트묘고 요거는 15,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상품입니다. 여기 딱 옆에 놓으니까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나무가 좀 작아가지고. 네, 이 정도로 큰 상품이고요. 이렇게 크고 좋은 나무를 지금 보시는 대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여러분들께 진행할 테니까요. 꼭 빠르게 주문을 해주셔야 저희가 일괄적으로 배송을 합니다. 네, 요만한 사이즈. 이 고광나무 스노우벨은 제가 사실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다뤘습니다. 겹으로 피는 향기가 좋은 고광나무입니다. 이 친구들은 지금 심어 놓으면은 올 여름부터 여러분들께 꽃을, 향기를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나무 엄청 좋죠. 네, 요런 나무입니다. 저희가 이제 바로 심으실 수 있게 이렇게 분도 이쁘게 싸서 천연 밴드를 사용하고 천연 마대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거를 굳이 끓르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바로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 윗부분이 흙에 잠기게 한 여기까지는 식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 위에 부분이 마르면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으니까요. 이 부분까지는 좀 식재를 해주셔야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고광나무 스노우벨 사실 하얀색 겹꽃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, 그리고 향기 정원을 꾸미는 분들이시라면 이 고광나무 스노우벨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, 이 대품 스노우벨 사실 여태까지 보신 적 없으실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상품이니까요. 꼭 좋은 가격에 한번 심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